알고 나면 봉사가 즐거워지는 전례 공부 갈곶알전, 갈곶 전례학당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안네타 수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월 시작 예식 중에서 네 번째 질문입니다. 미사 때 참회 예식을 통하여 고백 기도를 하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나요? 우리는 미사의 시작 예식에서 사제와 신자들과 함께 죄를 반성하는 고백 기도를 바치며 참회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고백 기도를 조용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이 따뜻한 기도는 오정선 작가님의 고백 기도입니다. 작가님께서 허락을 해주셔서 우리 영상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부끄러운 고백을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아주 큰 사랑으로, 생명력이 넘치는 큰 사랑으로 받아주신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고백 기도를 드릴 때 소죄의 경우에 참회 예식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용서를 청하고 또 독서와 복음을 들으면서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살겠다고 다짐하면 죄를 용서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대죄의 경우에는 성체를 모시기 전에 반드시 고백성사를 받아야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백기도는 사적인 참회 기도에서 발전한 것으로 공동으로 죄를 참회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이것은 본래는 사제의 사제경과 함께 고해성사 예식서에 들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는 신자들이 고백성사를 받기 전에 고백을 준비하면서 이 기도를 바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미사를 드릴 때 우리가 드리는 기도문 가운데에서 선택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참회 예식이 바로 여기에 속합니다. 미사 경본에는 참회 예식이 세 가지 형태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이 시간에 처음에 저희가 함께 읽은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로 시작하는 고백기도입니다. 첫째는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또는 다른 말로 시작할 수 있는 고백의 기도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도문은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로 시작하는 기도문입니다. 이 세 가지 참회 예식의 모든 양식 끝에는 사제가 공동체를 위해서 죄의 용서를 간청하는 간략한 기도가 있습니다. 주례 사제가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라고 할 때 아멘이라고 응답함으로써 우리 각자는 개별적인 용서의 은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느님 뜻에 맞는 예배를 드리려면 참회 뒤에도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형제와의 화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형제와의 화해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에서 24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그래야 합당한 예물이 되고 또 하느님 뜻에 맞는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예수님의 충고의 말씀이셨습니다. 이것으로 2월 시작 예식 중에서 네 번째 고백의 기도와 관련된 내용을 마쳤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